<laughs> 웃긴다, 얘. 아니, 얘가 한 달뿐이 안 된 애가 무슨 <laughs> 이렇게 물놀이를 하고 있네. 아니, 다른 애는 안 그러는데
안에다가 이어줄까, 다?
얘만 특이해, 지금.
어?
냅둬요, 그냥.
저저 물에 이어줄까?
그러면 또 허우적거릴걸?
아, 들어가네.
어, 이제 들어가. <laughs> 아, 웃긴다.
어.
아예 목욕해라. 오오오오.
<laughs> 웃기는 놈이네.
아니, 이런 애는 없었어.
물을 좋아하는 놈이야.
아니, 아무리 물을 좋아한다고 해도 처음인데.
다른 놈은 안 그래?
아, 안 그래요. 얘만 그래요. 다른 애들은 먹는 데에 신경 쓰는데 얘는 아예.
시원하니까.
어, 웃긴다. 얘.
와, 이제
어어어, 거기 아예 그냥.
노네. <laughs> 웃기는 놈이네. 아주, 네.